어때? 음, 좀만 세울 수 있나, 콧대? 못 만져드리겠지? 아까랑 그 똑같아요?
응, 잘 어울려.
여기 다.
고객님 여권, 네.
다 불편해? 콧대 좀 세울.
이거 혹시 콧대도 만져주시는 거예요?
어, 혹시 말씀해 주세요. 어떻게 더 눕혀드려요?
어, 조금만 세워주세요.
아니면 아, 네.
여기 지금 볼이 닿아가지고.
네네네. 제가 그거 해드릴게요.
네.
고객님 한번 해보세요.
네. 오, 어, 괜찮아요.
어떠세요?
거울 하나.
그 뒤쪽에.
괜찮아? 괜찮아?
코 편해졌어. 안 다?
조금 닿는데 아까보단 나아. 보기에는 괜찮아요?
보기엔 괜찮아. 더 안 떼도 되겠어?
응, 응. 네.
넣어드릴게요.
네. 더 안 떼도 괜찮겠지?
고객님 혹시 여권은 어느 분 여권으로 할까요?
어, 오빠 걸로 계산?
괜찮은 거 같아.
응.
여기는 C 로고가 순은으로 되어 있어요.
어,
쓰시다 보시면 녹슨 것처럼 보이실 때가 있는데 틀리면 챙겨드리니까 시간 나실 때마다 로고만 한 번씩 닦아주세요.
네.
선글라스는 소모품이라 교환 환불 따로 안 되시고 이상 생기시면 옆에 있는 에이에스 센터로 연락주세요.
네.
고객님 전화번호 한번 불러주시겠어요?
이육육삼 하나하나 삼, 예, 이육육삼 하나하나 삼삼.
합성번호 혹시 어디 있나요?
종이봉투에 같이 넣어드릴까요?
어, 예.
하나만 볼게요.
네, 확인하시면 돼요.
응.
결정 드릴게요. 감사합니다.
할인이 더 됐나, 그럼?
네, 요거 다 삼십 퍼센트씩 받아서 두 개 하셔가지고 오백육십오 달러가 돼요, 고객님. 저 앞쪽에 보시면은 그 카드 뽑는 데가 이쪽에 있어가지고
본인이 마음에 들어야 돼.
어,
고객님.
아,
할부는 어떻게 할까요, 고객님? 저희 뭐 다 뭉자 다 되니까요.
현대카드로 할 거야?
그러게, 카드로 하는 게 낫나?
현대카드 돼?
현대 삼 개월까지 다 보유가 돼요.
이것도 현대카드. 할부로 할까, 그냥 할까?
현대카드로 그냥 할게요.
아, <laughs> 왜죠?
일시불로.
아, 나중에?
응, 어차피 포인트 때문에.
응. 음.
서명 두 번 있는데 먼저 한 번 해주시고요. 네, 카드는 이제 뽑아주셔도 돼요. 네, 서명 한 번만 더 해주세요. 그 이백 불 넘는 거는 서명이 두 번 있어요, 고객님.
음,
아, 조금 더 세울 걸 그랬나? 안경? 괜찮았어? 좀 괜찮아.
상품 받으셨죠, 고객님?
어, 네.
응.
보시면 영수증이 달러로 원화 이렇게 돼 있어요, 고객님.
음,
이거 넣어드릴게요. 안에 보-, 보시면 보증서가 있어요, 고객님.
네네.
저희 선글라스는 택배 접수를 다 받거든요.
아, 네.
그래서 보증서랑 같이 보내주셔야 돼요.
아,
혹시 잊어버리실 수 있으니까 사진 찍어주셔도 돼요.
음,
아, 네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나,
얼른 가자. 좀 더.
계속 촬영 중이에요?
응, 응.
아까부터?
꺼?
짠!
응.
조심.
이제,
드디어, 드디어 선글라스를 샀습니다.
아, 이제,
옛날부터 선글라스를 사자 사자 했었는데 드디어 샀습니다.
이제 늦었어요. 얼른 가야 돼요.
안 늦었습니다.
부지런히 걸어가겠습니다.
융프라우가 우리를 선글라스를 드디어 사게 해주네요.
아, 더 살 걸 그랬나?
<laughs> 괜찮았어.
괜찮았어, 거기? 아, 진짜? 아, 불편한데 여기 다 와가지고 너무 많이 다, 아, 너무 많이 닿는 건 아닌데 아까 처음보다 나았거든요.
불편하지만 않으면 그 정도 괜찮은 것 같아. 음,
근데 더 뛰면 또 안 될 것 같아서 안기도 모르겠어.
어, 괜- 괜찮아.
그거 나중에 안경점 가면 좀 만져주나?
그럴 수도.
알겠어. 일단 가자. 안녕.
안녕.